이걸 얼마나 반복했는지 알아요? 이걸. 어떻게 하면 임팩트 있게 나올 수 있을까? 어? 팔만대장경 장경의 혼.
에이, 권영인!
어, 자, 이 결승전에서 팔만대장경 장경의 혼, 이 작품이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과 비하인드를 말씀해 드릴게요. 이 장면은 건무가 소연씨가 표현하는 것이 전쟁 중임을 나타내고 있는 표현이었어요. 그 전쟁 중임에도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킨다. 팔만대장경을 계속해서 눈치를 보면서도 제작을 하러 가는 그 과정을 지금 담은 파트입니다. 이때 어떻게 시작이 됐냐면은 처음에 일단 팔만대장경이라는 아이디어 나올 때부터 빵성현 우리 안무가 이 부싯돌 퍼포먼스를 생각을 해줬었던 거야.
팔만대장경판을 만드는 과정을
팔만대장경에서 파이어 스틱 딱 떠올랐어요, 한 번에.
팔만대장경 전에 음악 일 분 딱 들었을 때 그때 떠올랐어요.
어, 아, 그러면은 팔만대장경이 먼저가 아니었고 그 파이어 스틱에 대한 요소가
네, 파이어 스틱이 훨씬 먼저. 형님이 음악 딱 골라왔을 때 그때 일 분 딱 들을 때 바로 그냥 툭 떠올랐던 게 그거예요.
예. 어. 진짜 우리한테는 사실 엄청 kick이었지. 처음에 부싯돌 그런 거 사포 없이 퍼포먼스를 이렇게 짰지.
딴 따단 딴 딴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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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따라락 꿍. 아직도 안 까먹어. 이걸 얼마나 반복했는 줄 알아 이걸. 책상을 만드는 과정도 되게 힘들었거든요. 책상을 시켰어요. 뭐 상판이 왔는데 상판만 온 거야. 상판만 오니까 어떻게 다리를 사야지. 양주 공장으로 간 거야. 뭐하러 왔죠?
팔만대장경판 다리를 사러 왔습니다. 책상을 시켰는데 상판밖에 안 와가지고 다리를.
<laughs> 음. 이 정도 되니까 딱 한 허리까지 오게 만들어 이제 하면은 딱 맞.
어. 허리까지
근데 영훈이한테는 가슴까지 오면 괜찮나? <laughs> 책상 상판 주문한 거 다리 찾으러 양주 갔다 오고, 양주에서 철물점 다 돌아다니면서 바퀴 여덟 개 사고, 용접하는 데 가서 용접 다 해오고, 그거 갖고 와가지고 그 라카칠도 해야 되고, 사람이 들어가야 되니까 천도 달아야 되고, 그 목판 위에다가 깨지면 안 되니까 덮을 나무 판자, 그 나무 판자 그냥 들어가면 안 되니까 여기 푹신한 거 붙여가지고 하고, 그리고 그 위에 사포, 이런 것들을 다 따로 산 거예요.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장비 만드는 데만 해도 거의 그냥 목수였어요. 목수. 사포도 사고 파이어 스틱도 사서 실험을 하고 엄청 기대하고 있었지. 근데 청천벽력. 제작 측에서 절대 이런 특수 효과가 날 수 있는 건 쓰지 말라. 진짜 안 된다는 거야. 마지막 전날까지도 이제 최종적으로 안 됐어. 성현 씨한테 문자 온 게 있어요. 혼자 계속해서 드는 생각인데 파이어 스틱을 꼭 쓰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이대로 허무하게 안 하고 넘어가면 후회가 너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사포하고 파이어 스틱을 몰래 챙겨가지고 춘천으로 간 거예요. 결국에는 마지막에 그렇게 가지고 가서 그 마지막 전부 다 계속해서 이거 우리 써야 된다, 꼭 쓰고 싶다 계속 그러니까 진짜 촬영하는 마지막 밤 열한 시 기자위원 앞에서 촬영하는 딱 그때만 협의가 된 거예요.
어떻게 한 거야?
아, 진짜 미친 사람들 아니야, 이 사람들.
뭐야?
그러니까 지금 다시 생각해도 아, 너무 하길 잘했다. 여튼 그렇게 해서 우리의 팔만대장경 제작하는 퍼포먼스에서부터 이 안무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것도 재밌어요. 이 제작 과정도 재밌어요. 짜증나거든요, 음악이. 한번 들어봐봐요. 들어봐봐. 다 동작으로 짜주세요. 다 동작으로 짜주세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 말밖에 안 나왔다니까. 했을 때 팀원들의 표정을 봤나요? 아니면 전혀 못 봤나요?
표정 봤죠.
<laughs> 아, 진짜요?
저 사람 표정 잘 읽어요.
아, 그래요?
눈치 개빨라요.
그, 그, 그때 분위기가 별로였어요. 저는 사실 별로 안 좋았어요?
분위기 별로 안 좋았어요. 항상 제가 그런 말 할 때마다 분위기 좋았던 적은 없어요.
아, 그래요?
항상 똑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이런 박자를 쓴다고 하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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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탁, 탁, 후, 따당 땅 둥 쿵 땅 탁탁탁탁 툭탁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어느 정도 조율하고 기승전결을 만들어가면서 동작을 하는데, 일단 해보죠. 일단 해보죠가 된 거야. 다 열여섯 동작씩 그러면은 짜자. 한 사람당 열여섯 동작씩 짠 거를 붙인 거예요.
네, 그게 상당히 체력적으로 여러분들이 피지컬이 필요한데 그건 어떻게 소화시키려고 그렇게?
당연한 건 연습량이고요. 근데 그걸 일단 시작을 하고 가능하게 했던 게 저희 빵디 방성현 안무가가 하면 됩니다. 그냥 이 말 한마디로 그냥 했습니다. 근데 그게 육십사 동작을 하기에 시간이 이 주밖에 없으니까 구간 구간마다 모든 kick을 다 살리려고 하면은 시간이 너무 짧은 거야. 그래서 어느 정도는 넘어가면서 전체적인 그림을 만들어 가려고 했었는데, 빵디는 이 한 구간이 완벽하게 어느 정도 그림을 보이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야. 그게 조금 달랐지. 근데 일단은 연출을 하기로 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믿고 따라가고 할 수 있게 만들었었던 거야. 어차피 태권도 안무를 짜고 만드는 건 다 우리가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 연습이 엄청 오래 걸렸지. 이 솔로 파트도 사실 원래는 이게 아니었어요. 책상에 올라가서 뭐 이렇게 백핸드 나오는 게 아니고 따로 이제 책상에 이렇게 있으면 거기서 안무를 하고 있고 막 넘어다니고, 그리고 송판을 이렇게 하는 것도 없었고, 내 솔로 파트니까 내가 만들고 구성하는 건데 계속 백핸드하고 하우스벨 딜루션하고 구백도 엄청 많이 했어요. 일, 이, 삼, 사 라운드 때. 근데 여기서 똑같은 걸 보여주기가 싫은 거야. 어떻게 하면 임팩트 있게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마지막에 뭘 하면 좋을까 했는데, 어? 이 경판 만드는 제작하는 걸 했었잖아. 기와송판에 만들어진 결과물이 나오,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거기에서 한문을 다 적어 놓은 거야. 그거를 이제 침략자들을 피해서 숨겨놓는 거야. 내가 몽골군 대장 느낌으로 등장해서 너희가 만든 경판 깨부시고 유실시킨다, 이런 느낌으로 갔던 거지. 처음에 이 만들었던 초소대장경이 있잖아. 유실이 되고 다시 만든 게 지금의 현재 팔만대장경 판이라고 하거든. 깨지고 부서지고 그럼에도 계속 우리는 만든다라는 거를 이제 강조했던 것들이었어.
여기 그냥 별거 없어요. 처음에 등장씬에 이제 처음 앙상블이 이제 등장하는 거니까 소름 돋게 만들고 싶었어요. 노래도 마침 다 꺼져 있는 정적인 상태에서 두둥 요거 하나만 나오기 때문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냥 슥 하고 나타나자, 귀신처럼. 그리고 나서 또 마침 이게 사자보이처럼 <laughs> 갓을 쓰고 있잖아요. 갓을 쓰면 악당의 입장이다라고 약속을 했잖아요. 우리 내부에서 쫓아간다. 자체적으로 개개인의 배우들이 그거에 몰입해가지고 연기도 할 수 있게끔 상황 부여를 한 거죠. 파워풀한 동작보다는 귀신 같은 동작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도 이제 재은이 다리 꺾는 게 이제 킬링 포인트인데 음산한 분위기에서 만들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 하우스벨트 나오고 그때부터는 그냥 퍼포먼스적인 거에 좀 많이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물어볼게. 앙상블 마지막에 장애물 비틀어 사방했잖아.
네.
그 완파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
기분이요?
기분이나 뭐 소감?
아, 제가 다른 미션 할 때 사방을 완파를 제대로 한 적이 없었는데 깼을 때 희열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장난 아니었지.
그러고 됐다 이 느낌이 좀 있었어요.
됐다. 이거 더블들 서브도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용락이하고 빵디씨가 그냥 둘이 합이 너무 좋아. 선도 너무 이쁘고 또 둘이 친구거든. 여기서 또 웃겨, 웃겼던 게 요렇게 딱 끝나. 그러면서 이제 책상이 앞으로 쭉 나오면서 너희들은 이제 물리친다 돌아가라 하면서 이제 건무로 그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원래 책상에 이렇게 매달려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 매달려 가다가 책상 다리가 부러진 거야. 이 결승전 무대 때, 파이널 무대 할 때 바퀴가 엄청 먹어가지고 매달려가는 하중을 못 버텨가지고 다 우지직해서 부러져 버린 거야. 다시 이걸 한 거야. 이때 그래서 용락이하고 빵디씨가 원래 매달려서 가는 건데 그로 스스로 걸으면서 매달린 척 하는 거야. 그냥 이대로 끌, 끌려 나가기로 했어. 서로 그렇게 맞췄으면서 용락이는 명장면을 탄생시켰잖아. 끌려 나가면서 <laughs> 연기를 한 거야. 용락이 혼자 연기해가지고 또 그게 또 잘, 잘 잡힌 거지. 아, 이때 연습할 때도 진짜 재밌었는데 갓이 있으니까 얘네는 고개 같은 거 이런 걸 많이 썼었거든. 근데 갓이 내려와가지고 연습할 때 계속 혼자 뭘 하는데 갓하고 막 싸우는 거야. <laughs> 요거 연습도 진짜 많이 했어. 요것도 어떻게 하면 좀 센세이션하게 또 현수도 돋보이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다음이 장삼을 쓰는 완전 깔리는 안무다 보니까 여기서는 뭔가 하이를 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끝날게 하다가 빵디 씨가 아이디어 내고 또 재현이가 아이디어 내가지고 들어올려서 뒤집어 까고 넘어서 연습하고, 이게 처음에는 장애물 말고 내가 막 이렇게 일자로 날아가는 거 있거든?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날아가면서 나오면 어떨까 막 그런 거 연습도 하고, 여튼 그래서 또 이런 명장면이 나왔다. 그리고 우리 장삼 퍼포먼스, 이게 우리 비전공자가 있었기에 이 기승전결이 있는 흐름 가능한 이런 무대가 나왔다고 생각하는 거지. 지금 생각해보면 확실하게 팔꿈치를 축으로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손목으로 해가지고 북채를 잡고 이렇게 치는 거더라고. 안에 파도처럼 뭔가 숭 이렇게 나가는 것들이 너무 이쁘더라고. 그거는 우리 전공하는 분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마지막 피날레를 위한 것을 준비했지. 사실 이것도 진짜 달, 달려 나오는 책상에 올라타는 연습, 그리고 격파하고 이것도 엄청 연습했어요. 막 영훈이 넘어지고 막 발 찌고 나 얼굴 맞아가지고 피나고 막 이때 마지막 죽어 진짜. 너무 힘들어서 다들 미쳐가는 거야 진짜. 그래서 나도 원래 마지막에 원래 같이 동작하고 나서 이제 기술로 나가는 게 있어. 그때 도저히 안 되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앉아. 애들 동작해. 그리고 나서 혼자 일어나서 여기서 막 이거 있지. 마지막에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달려가서.
미친 사람들. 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와. 야.
이때 무대 끝나고가 진짜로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행복했어요. 그간의 과정들이 좀 주마등처럼 싹 스쳐 지나갔거든요. 그냥 그 짧은 이 주 안에 했다라는 게 대견한 거야. 대단한 거야. 모두가. 그리고 리허설 때까지 부서지고 실수하고 동선 완전 개판나고 했던 것들이 이 결승전 마지막 무대에 완벽했어. 그러니까 소름이 쫙 돋으면서 다들 여기에서는 결과가 어떻게 되든 진짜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게 모두의 의견이었어. 이 무대 하나만으로가 아니고 이 과정을 겪으면서 느끼고 배우고 힘들었고 고됐던 게 엄청난 결과로 남았고 과정으로 남은 거지.
이 무대로서 내가 하고 싶은 태권도 예술이 어느 정도 정립이 된 기분이었어요. 너무 재밌고 너무 힘들었고 너무 보람찼고 너무 뜻깊었다. 일단 이런 무대를 기반으로 태권한류만의 좀 태권도 이런 예술 장르를 만들어서 내년에 전국 투어 겸 세미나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세계 투어 목표가 있습니다. 이런 태권도 널리 널리 알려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가장 한국적인 게 가장 세계적인 거다. 전 너무 동감하거든요. 그냥 한국적인 것들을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게 노력할 것 같습니다. 예술 활동도 많이 할 거고, 재밌는 활동도 많이 할 거고, 태권도 대중활동도 많이 할 거고, 교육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태권한류가 태권도로서 문화적으로 어떻게 발전시켜 갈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태빠.